자, 위로 던진 물체의 위치와 속도 있는데 어, 역시나 지상 이십오 미터의 위치에서 이십 미터 per sec로, 자, 이십오 미터의 위치에서 이십 미터 per sec로 위로 던지면 요렇게 공이 움직이겠죠?
네.
올라갔다가 떨어지겠죠? 요게 뭐다? 물체가 움직이는 거 그대로 표현해주는 함수가 뭐다? 위치함수입니다.
아,
위치함수 그림 이렇게 그려집니다. 위치함수 그리면 이렇게 그려질 겁니다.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그려질 겁니다. 자, 봅시다. X가 위치함수가 어떻게 나와 있습니까? 최고차항 계수가 음수인 이차 함수죠? 맞습니까? 위로 볼록한 이차 함수죠? Y절편 얼마입니까? 이십오죠? 어, 이십오에서 출발하면 저렇게 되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위치함수는 그리면은 그냥 물체가 어떻게 움직였는지 다 그려줍니다. 자, 요거 문제 풀기 전에 요런 거 한번 봅시다. 자, 요 지점은 어떤 지점입니까?
최고 높이.
최고 높이면서, 그래, 최고 높이 좋아. 또, 요 함수 입장에서
어, 떨어져요.
뭐? 뭐? 아니, 방금 전에 했잖아.
음,
이 함수에서 뭡니까?
감, 떨어져요.
아니, 또 이상한 소리 하는데.
함수에서.
여기 뭡니까?
아, 빽가, 속.
여기 뭡니까? 그렇죠. 저 극대죠?
네, 네.
극대죠? 어떻게 찾습니까? 뭐 하는 지점? 여기 이, 이 파트에서는 극대를, 극값을 뭐라고 부르죠?
최대값.
방금 전에 얘기했잖아.
네. 최고 높이.
운동 방향을 바꾸는 지점이죠.
공방을.
맞죠? 어떻게 움직여? 요 전까지는 어디로 움직여? 위로 움직이죠.
네.
그러다가 요 지점부터 아래로 움직이죠.
떨어져요.
운동 방향이 바뀌죠.
네.
저건 어떻게 찾아? 극값은 어떻게 찾아?
값은, 값은,
대한이만 대답이 안 나오는 건가? 뒤에는 왜 다 조용히, 다 알고 가만히 있는 거지? 함수의 극값 어떻게 찾아? 방금 전에도 얘기했잖아.
아, 그, 그, 영대,
그쵸? 뭐 한 개?
그,
미분한 게 영 돼야 되죠.
네.
근데 위치는 미분하면 뭐가 돼?
위치, 위치,
위치 함수는 미분하면 무슨 함수가 됐어?
속도 함수.
속도 함수가 됐죠? 즉 누가 영인 지점이야?
속도가 영.
속도가 영 될 때죠.
네.
요런 게 지금 연결이 다 돼야 된다고. 다시 한번 봅시다. 저런 움직임 움직이죠. 최고 높이도 맞아.
네.
근데 운동 방향을 바꾸죠.
네.
그러면서 극값이죠. 어디서 찾는다?
아,
속도가 영이 되는 그때죠. 자, 그리고 여기는 뭡니까? 물체가 올라갔다가 지면에 닿는 순간이죠.
네.
자, 저기는 어떤 특징이 있습니까?
영,
뭐가 영이야?
T가 영. 아니, T가 아니라 높이가 영.
그쵸, 높이. 높이. 다른 말로 뭐? 위치가,
위치가 영 미터.
요건 위치가 영일 때죠.
네.
영, 일 때죠.
네.
요, 될 때, 일 때가 중요해. 왜? 저걸 알아야지 t값을 알죠. 그리고 그 t값 찾아서 내가 원하는 함수에 집어넣어서 답을 찾죠.
네.
오케이? 자, 요 정도 해석하고 문제풀이 들어가 봅시다. 자, 일단 위치함수 나와 있으니까 속도함수 구합시다. 어떻게 되나?
네.
이렇게 되죠?
네.
가속도 함수는 상수함수죠? 자, 일 번. 돌을 던지고 삼 초 후에 속도랑 가속도. 속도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네.
맞아.
마이너스 십.
어. 가속도 얼마야?
십, 마이너스 십.
여기 넣을 게 없죠? 넣을 게 없으면 그대로 읽어주면 됩니다. 두 번째, 돌을 던지고 최고 높이에 도달할 때까지 걸린 시간이죠.
네.
지금 요 시간까지의 시간이 궁금하죠?
네.
뭘로 찾아야 돼?
극대값.
그쵸? 언제입니까?
시간이요.
어, 언제입니까? 그대로 쭉 읽어.
최, 아니, 그 운동 방향이
어, 그 다음 거.
속도가 영이 될 때.
언제입니까?
속도가 영이 될 때.
그 옆에 있는 속도 함수가
아, 이.
언제? 그죠? 이 초죠?
네.
이 초 맞습니까? 이해됩니까? 저거 언제야? 속도가 영이 될 때죠. 속도 몇 초 때 영이 됩니까?
이 초 때.
이 번 답은 얼마야?
초.
이 초 걸리죠?
네.
삼 번 최고 높이는 언제의 위치입니까? 요때의 위치가 최고 높이죠.
네.
요때는 지금 몇 초인데?
이 초.
그걸 어디다 넣으면 돼?
위에.
어.
사십오 미터네요. 이해가 됩니까? 최고 높이 물어보면은 뭐부터 찾아야 돼? 시간을 알아야 넣을 거 아니야. 그럼 시간은 언제야? 어, 최고 높이는 저러니까 속도가 영 될 때구나. 여러분 혼자 풀면 이런 거 없다고 생각을 해야 된다고. 자, 사 번. 언제입니까?
영 될 때.
뭐가?
위치가
위치가 영 될 때 찾아야 되죠.
네.
위치 누굽니까?
V.
어떤 식입니까?
두 번째 식.
위치식이 두 번째 식이야?
아, 세, 아니, 첫 번째 식.
첫 번째 식이 위치식이죠?
네.
자, 위치식이 얼마가 될 때?
영 될 때.
찾아봅시다. 이게 영 될 때. 마이너스 오 나눠주면은 요렇게 되죠.
네.
몇 초랑 몇 초?
오 초.
마이너스 일 초랑 오 초죠.
네.
마이너스 일 초는 지구상에 존재한다, 안 한다?
안
존재하지 않는 시간입니다. 몇 초 때?
오 초.
오 초일 때 뭐 하죠? 이 물체가?
집에 떨어져 영.
지면에 떨어지죠.
네.
그때 뭐?
순간의 속도.
속도를 물어봤으니까 내가 찾은 시간 t는 오를 어디다 넣어야 돼? 속도식에 넣으면 되죠?
네.
얼마입니까?
네, 마이너스 삼십.
이렇게 찾아주시면 됩니다. 지웁니다. 머릿속에 넣으세요. 백삼십구 번 풀어봅시다. 저걸 외우려고 하면 안 돼요. 자, 사십 미터에서 물체를 쏘아 올렸죠.
네.
위치함수가 나와 있습니다. 음, 근데 어, 뭘 알려줬습니까?
속도요.
아니 아니 마지막에 공이
걸린 시간
최고 높이에 도달하는데 걸린 시간이 몇 초랍니까?
오 초.
오 초죠.
네.
그럼 오 초 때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최고 높이에 도달했죠. 다르게 얘기하면
어, 극대값
극대값이고 저거는 또 다, 마지막에 무슨 뭐가 벌어졌습니까?
떨어져요.
여긴데?
마지막이요.
아니 아니 저 지점을 어떻게 찾아?
이게 왜 안 나오지? 극대 찾아야 되잖아. 그럼 쟤 뭐 해야 돼? 함, 함수를 미분하고
미분 오를
영 되는 지점을 찾아야 되죠.
네.
근데 거꾸로 알려줬죠.
네.
오를 넣으면 뭐 된다는 거야?
오를 넣으면 그때
영이 된다는 소리죠. 오 초에서 지금 영이 된다는 걸 알려주고 있잖아. 속도 함수가 속도가 절대 뭐, 뭐가 된다는 거야?
영
어. 요게 영이 되는 시간이 몇 초다?
초.
오 초다. 그럼 A가 얼마? 오죠.
네.
A 값이 오죠. 그래야지 오 초일 때 영이 되죠.
네.
질문이 뭡니까, 마지막?
도달한 최고 높이
음, 그럼 오 초를 어디다 넣으면 돼? 여기다 넣으면 되죠. 백육십오 미터. 이렇게 되죠. 많이 어렵나? 속도가 영 될 때 뭐가 돼? 더 쉽게 생각할까? 물체가 이렇게 올라가다가 여기서 잠깐 뭐 해?
멈춰요.
어, 뭐 속도가 어떻게 돼?
영
어, 그때 뭐가 됩니까?
최고 높이.
그 값이 되죠. 최고 높이라기보다는 운동 방향을 바꾼다라는 느낌으로 가세요. 아시겠죠?
네.
백오십삼 쪽 봅시다. 자, 요 페이지는 주어진 옆에, 예제 옆에다가 어떤 그래프인지 반드시 확인하기 좀 적어주세요. 어떤 그래프인지. 어떤이라, 어떤, 어떤 그래프인지 확인하기. 자, 예제는 무슨 그래프입니까? Y축 읽어봐.
Y 축
뭐로 되어 있어? 브이티로 되어 있죠? 무슨 함수?
가속도
속도 함수죠. 밑에 확인 체크 백사십 번 봅시다. Y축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V 네.
브이티죠? 속도 함수죠?
네.
밑에 백사십일 번은 무슨 함수?
엑스 티 위치야.
위치 함수죠?
네.
맞습니까? 맞습니까?
네.
맨 밑에 거부터 하자. 위치 함수는 뭐다? 실제로 물체가 어떻게 움직였는지 그냥 그대로 그린다 그랬죠.
네.
백사십일 번부터 보겠습니다. 자, 기역. P는 삼에서 출발한다. 맞습니까?
네.
맞죠? 삼에서부터 떨어지기 시작하죠.
네.
자, 니은 오 초일 때 속도는 영이다라고 했죠.
네.
자, 오 초일 때 속도는, 속도는 위치함수를 뭐 하면 나옵니까? 미분하면 나오죠.
네.
그럼 속도는 위치함수 입장에서 기울기죠. 오 초일 때 기울기 얼마야?
기울기요.
값은 모르지만 양수죠.
네.
니은은 틀렸죠.
네.
자, 일 초일 때 속도 얼마입니까?
영.
그쵸. 일 초일 때 접선의 기울기 만들면은 기울기 영이죠. 가로직선이죠. 일 초일 때가 기울기가 영이고 또 있죠. 일하고 삼 초 사이에도 또 있죠. 영 되는 지점이.
네.
삼하고 오 사이에도 있습니다. 어쨌든 오 초는 영은 아니죠.
네.
니은 탈락. 자, 그 다음에 디귿 영부터 일 사이에서 점 P는 양의 방향으로 움직인다. 맞습니까?
아니요.
아니죠. 누가 봐도 아래로 떨어지고 있죠.
네.
어. 아래로 떨어졌다가 올라갔다가 다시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가는 움직임을 하는 거죠.
네.
어, 맞는 거 기역 하나밖에 없죠.
네.
자, 위치함수는 어떻게 하면 된다? 이 실제 물체가 어떻게 움직였는지 그대로 그려놓은 거다. 그대로 해석하면 됩니다. 자, 이제 예제로 갑시다. 위에 거 삼십오 번. 브이티 그래프죠.
네.
여러분 머릿속에 얘가 무슨 함수다라는 게 있어야 되냐면 얘는 도함수다라는 생각이 있어야 됩니다. 얘 도함수죠. 에프 프라임 엑스죠.
네.
자, 그러면은 삼 초하고 오 초 때 뭐가 됩니까?
저, 네. 영.
속도가 영이 되죠.
네.
그러면 위치는 함수에서는 제 저기서 뭐가 돼? 위치 함수에서는 제 저 삼 초 때, 오 초 때 뭐가 됩니까? 극값이 되죠. 우리 도함수가 영 되는 지점에서 극값 같잖아.
네.
맨 위에 거 삼십오 번 넘기지 말고. 맞습니까?
네.
그리고 눈에 보이는 속도함수 그래프가 몇 차 함수처럼 보여?
삼 차.
그러면은 위치 함수는 몇 차 함수겠어?
차. 아, 사, 사, 사 차.
왜 사, 이 차야? 사 차죠? 가속도 함수가 몇 차 함수로 그려지겠어?
차.
이 차로 그려지겠죠?
네.
자, 천천히 갑시다. 기역 갑시다. 자, t는 삼 초일 때 점 P는 운동 방향을 바꾼대. 맞아, 틀려?
맞아요.
맞죠? 운동 방향을 바꾸는 지점 이꼴 무슨 말이다?
극값.
극값이라 그랬죠?
네.
자, 니은 t는 이 초일 때 점 P는 양의 방향으로 움직인다라고 되어 있죠?
네.
자, 지금 이 초일 때 속도가 양수입니까? 음수입니까?
양수.
양수죠. X축보다 위에 있죠?
네.
맞습니다. 자, 디귿 t는 오 초일 때 점 P의 가속도를 물어봤죠?
네.
자, 여기서 한번 머릿속 리셋을 한번 하세요.
네.
자, 속도 입장에서 가속도는 뭐야?
속.
미분한 거죠.
네.
그러면 속도 입장에서 가속도는 기울기죠.
네.
저 오 초일 때 속도 함수의 기울기 얼마야?
기울기 영.
영이야? 오 초일 때?
아니, 아니요. 양수.
뭔가 있죠?
네.
디귿 틀렸죠.
틀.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누구에 대한 거인지 확인을 해야 됩니다. 백사십 번 한번 해볼래?
자, 바로 한번 느껴봅시다. 자, 속도일 때 운동 방향을 바꾸려면은 저 지점에서 극점인지 아닌지를 물어보는 거죠.
네.
맞습니까? 아니죠.
네.
어. 극점은 어디서 갔습니까? 몇 초에서 운동 방향을 바꿉니까?
이 초.
이 초죠?
네.
어, 좋습니다. 니은 이 초일 때 양의 방향으로 움직인다. 맞습니까?
네.
이 초일 때 속도가 얼마야?
영.
잠깐 멈추죠. 안 움직이죠.
아, 네.
이 초일 때 속도 영이잖아.
네.
잠깐 멈춥니다. 니은 틀렸습니다. 디귿 사 초일 때 기울기, 사 초가 어딘지 모르지만 저희 삼보다 오른쪽에 있죠.
네.
그 지점에서 기울기 얼마야? 쭉 영이죠.
기울기 영. 네.
오케이. 디귿 하나 맞네요. 자, 요 그래프 문제 무조건 하나 나옵니다. 오케이?
네.
자, 백오십사 쪽. 마지막 세 개 있습니다. 아, 쉽지 않습니다. 자, 예제 삼십육 번은 옆에다가 닮음 쓰세요. 그냥 닮음만 쓰세요. 딴 거 쓰지 말고. 닮음만 씁시다. 저 밑에 풀이 보지 마세요. 밑에 풀이도 닮음이긴 한데 그냥 조금 더 순수하게 닮음 쓰시면 됩니다. 자, 삼 미터짜리 가로등에 요 가로등 밑에서 키가 얼마? 백육십오 센티미터 일 점 육오인 우리 대한이가,
네. 네, 저 저거보다 큰데.
아, 그래?
네.
알았어, 알았어. 우리 대한이 어렸을 때, 자, 이쪽으로 오른쪽 가고 있죠?
네.
자, 근데 누구의 속도가 어떻습니까? 저 사람의 소-, 속도가 구십, 매분 구십이죠?
네.
매분 구십으로 보랍니다. 매분 구십. 자, 그러면은 얘가 매분 구십만큼 멀어지고 있는 거죠.
네.
그럼 이 길이를 뭐라고 쓸 수 있죠? 분을 t라고 합시다. 일 분 지나면 얼마야, 저 길이가?
구십 티.
그렇죠. 구십 티라고 쓰면 되죠, 얘를.
맞죠? 일 분 지나면 구십이고 이 분 지나면은 백팔십이고 맞습니까?
네.
닮은 하나만 씁시다. 여기 길이를 내가 모르니까 뭐라고 할까? 미지수.
뭐, X.
뭐 X라고 할까?
네.
자, 그러면은 이 큰 삼각형하고 작은 삼각형하고 닮음이죠.
네.
자, 큰 삼각형 뭐 대 뭐?
삼 대 구십 티 플러스 X.
X랑 작은 삼각형 뭐 대 뭐?
일 점 육오 대 X.
같아야 되죠.
네.
요거만 풀어주면 끝납니다. 자, 봅시다. 요거 가운데 거 두 개 곱하면은 어, 숫자가 좀 얼마야? 구, 십, 십 먼저 곱하고 구 곱하면은 뭐 이렇게 더럽게 나온다고? 백사십팔 점 오 티 플러스 일 점 육오 엑스는 삼 엑스입니까?
네.
요거 넘기면은 백사십팔 점 오 티가
일 점 삼.
일 점 삼오 티입니까?
네.
그러면 일 점 삼오 다시 나눠주면은 한 칸, 두 칸, 한 칸, 두 칸. 어? 백십 티가 나오네요. X가 백십 티가 나오죠?
네.
자, 요 길이가 얼마?
백십,
그럼 요 전체 길이는
팔십, 백, 백, 이백.
이백 티가 됩니까?
네.
자, 지금 이거는 위치죠?
네.
얘를 미분하면 뭐가 나온다? 속도가 나오죠?
네.
자, 봅시다. 누구의 속도?
그림자의 머리끝.
자, 그림자의 머리끝하고 그림자의 길이하고 두 개 물어봤죠.
네.
그림자의 길이는 요 셋 중에 어떤 거야?
그림자의 길이.
요렇게 그림자가 생기죠.
네. 백십 티.
얘가 그림자의 길이죠.
네.
맞습니까? 그리고 그림자의 머리 끝은 요 점을 얘기하죠. 요 점은 요 큰 삼각형에서의 여기죠.
네.
누구를 봐야 돼? 얘를 봐야 되죠. 사람이 멀어, 멀어지면 여기서부터 가면은 요 거리만큼 플러스 그림자 길이만큼 해야지 머리 끝이 나오잖아.
네.
오케이? 자, 그럼 그림자 길이 이 번부터 합시다. 그림자 길이의 변화율 얼마입니까? 백십 티를 미분하면 변화율은 미분하라는 소리입니다.
백, 백십,
백십.
십,
자, 일 번 머리 끝의 속도. 요거 미분하면 이백.
이백.
단위 적으라고 안 합니다, 여러분한테.
네. 백육십.
뭐만 쓰면 된다? 닮음 한번 써줘서 나머지 길이 찾고 나서 뭐 예를 들어서 어 맞죠? 요거 두 개밖에 안 물어봅니다. 확인 체크 백사십이 번도 질문이 두 개밖에 없죠. 머리 끝 물어보니까 뭐? 전체 길이 미분하면 되죠.
네.
그림자 길이는 저 오른쪽 그림자 길이 구해서 걔를 미분하면 되겠죠. 백사십이는 닮은 비가 더 좋은 것 같은데 한번 볼까? 바로 보자. 몇 미터 몇 미터입니까?
일 점 육, 사 점 팔.
사 점 팔이고 일 점 육이죠.
네.
닮은 비가 삼 대 일이죠.
세 배. 네.
아, 근데 누구의 속도? 이 사람의 속도가 얼마다?
칠십 미터.
칠십 티죠.
네.
아, 속도가 칠십이고 이동거리가 칠십 티죠.
네.
어딥니까? 요 길이죠. 여기가 칠십 티죠. 자, 근데 요거 대 요거가 삼 대 일이죠.
네.
그럼 여기에 몇이 해당되겠어?
삼.
전체가 삼이고 여기가 일에 해당되니까 이에 해당되겠죠.
네.
여기가 얼마야?
삼십오.
삼십오 티입니까? 아니면 닮은 비 한 번 더 쓰세요. 일 번 얼마입니까? 머리 끝의 속도
백, 백, 아니, 백오.
백오. 그림자 길이의 변화율.
삼십.
어, 변화율하고 속도하고 같은 말입니다. 변화율이 뭐 하는 거야? 미분하세요입니다. 우리 제일 처음에 뭐 했어? 수투 처음 하면서 평균 변화율을 순간 변화율로 바꿨죠.
네.
미분해서 찾았죠. 변화율입니다. 자, 삼십칠 번 봅시다. 자, 우리 물에다가 이렇게 호수를 던지, 호수에다가 돌을 던지면은 이렇게 파문이 일죠. 이렇게 창, 창, 창 예쁘게 입니다. 이렇게. 맞죠? 점점 커지겠죠, 얘가.
네.
자, 근데 그 동심원 모양 파문이 있는데 가장 바깥쪽 녀석 얘라고 합시다. 요 바깥쪽 녀석이 반지름이 어떻게 된대?
이십 센티미터씩 늘어.
매 초 이십씩 늘어난다고 했죠.
네.
쟤를 어떻게 표현할 수 있어?
이십 미터 세컨.
매 초, 시간마다 이십씩 늘어나.
네.
일 초일 때 이십, 이 초일 때 백사십, 삼 초일 때 육십 되죠? 아까 했다. 이십 티라고 쓸 수 있습니까?
네.
맞죠? 얘를 이십 티라고 쓸 수 있죠?
네.
질문 봅시다. 맨 마지막 거 보세요. 일단 뭐?
삼 초
아니, 맨 마지막 거.
변화율 넓이의 변.
뭐의? 넓이의 변화율이죠.
네.
그럼 뭐부터 구해야 돼?
넓이
넓이부터 구합시다. 넓이 어떻게 되나?
원의 넓이
어, 반지.
파이 r 제곱이죠.
네.
넓이는 얼마? 사백 티 제곱 파이입니까?
네.
얘죠?
네.
얘의 변화율이래. 뭐 하란 거야?
이 분.
미분하라는 거죠. 그러면 넓이를 t에 대해 미분하면 얼마 됩니까?
사백 파이. 아, 팔백 파이 티.
팔백 파이 t가 되죠?
네.
근데 몇 초일 때를 물어봤어.
삼 초.
어, 얼마?
천사백.
요렇게 풀어주는 문제. 변화율 문제. 뭐부터 구한다?
넓.
식을 먼저 구하세요. 식을.
네.
식을 구하고 나서 변화율을 물어보면 그 식을 뭐 하면 돼?
이 분.
미분하세요. 그리고 언제 이런 건 알려줍니다. 삼십팔 쪽 봅시다. 똑같은 원리로 갈 겁니다. 아, 삼십팔 쪽에 다음 페이지에 이제 삼십팔 번. 자, 반지름의 길이가 얼마?
이 센티미터.
현재 이 센티미터입니다. 현재 이 센티미터입니다.
네.
이런 구가 있습니다. 이런 구가 있는데 현재는 이 센티미터인데 바람을 불어넣어서 매 초 일씩 커진대. 그럼 반지름을 뭐라고 놓을 수 있어?
일 티.
그거는 일씩 커지는 것만 생각한 거고 제일 처음에 몇이었어?
이 플러스 일 티.
그렇죠. 이 플러스 t죠.
네.
반지름을 이 플러스 t로 놓을 수 있습니까?
네.
자, 일 번부터 봅시다. 겉넓이 공식 어떻게 됩니까? 구의 겉넓이 공식. 까먹었나? 한번 복습해 줄게요. 구의 겉넓이 부피 삼분의 사 파이 r 세제곱이 부피 공식입니다. 겉넓이 공식은 요거 한번 r에 대해서 미분하면 됩니다. 사 파이 r 제곱이 겉넓이 공식입니다. 넓이랑 구의 넓이 부피 공식 정도는 중학교 때 배웠는데 오랜만에 봐서 그렇죠.
네.
자, 일 번 문제부터 봅시다. 겉넓이죠.
네.
오늘 얼마 됩니까? 사 파이의 누구의 제곱? T,
일, 아니, 저, 이, 아, 이 플러스.
어, T 플러스 이라고 합시다. 요거죠?
네.
얘의 변화율이래. 그럼 얘를 뭐 하면 돼?
이 분.
미분합시다. 어떻게 되나?
음, 팔 티, 파이.
원래 안에 거 미분해서 곱해줘야 되죠? 미분하면 얼마야? 일이니까 곱할 거 없죠?
네.
요게 변화율입니다. 근데 몇 초일 때래? 어?
몇 초?
반지름이 얼마가 되었을 때래?
육 센티미터.
자, 언제 육이 됩니까, 반지름이?
사, 아니.
그렇죠. 사를 넣어라 소리입니다.
오케이? 자, 이 번. 부피 공식은 어떻게 됩니까?
삼분의 이 알 세제곱.
이렇게 되죠?
네.
얘도 뭐?
미분.
변화율을 물어봤죠. 부피의 변화율. 미분하면은 이렇게 되죠?
네.
맞습니까? 근데 몇 초일 때?
사 초. 네.
똑같죠? 이렇게 찾아주시면 됩니다. 일단 원하는 식을 찾고 변화율을 물어보면은 미분해 주세요. 그리고 언제에 대한 단서는 이런 식으로 줍니다. 여기까지 합시다, 오늘. 백오십칠 쪽까지.